자, 첫 번째 문제 봅니다. 밑줄 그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이것은 태평양 전쟁이 전개되던 시기에 만들어진 포스터로 애국반에 호적 미등재자가 없도록 하자는 수칙이 쓰여 있습니다. 특히 징병제의 대상자는 빠짐없이 호적에 등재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전쟁 하게 되니까 천구백사십일 년이 되죠. 자, 세계사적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면 이 차 세계대전 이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 전개가 됩니다. 그 중에 이제 태평양 전쟁이 전개가 되죠. 천구백사십일 년에 해당하고요. 이때 이제 여기에 비례해서 정책이 어떻게 되는가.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던 삼십구 년 하면은 우리는 국민징용령이 내려지게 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이 되고요. 징용령 하니까 뭐 일하러 가는 거죠. 그 다음에 태평양 전쟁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학도 지원병을 받습니다. 지원병 하게 되니까 이제 전쟁으로 군인에 나가는 거죠. 이후에는 이제 강제 징병제가 천구백사십사 년에 이어서 실시가 되고요. 정신대 근무령도 전쟁 말기인 천구백사십사 년에 발행이 됩니다. 그래서 선지를 한번 읽어보죠. 밑줄 친 그, 그은 시기라고 하니까 태평양 전쟁이 있던 시기 사십일 년 이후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회사령이 철폐되었다. 무슨 얘기예요? 허가대가 폐지가 되고 신고만 하면 될 수 있는 체계로 바뀌었다. 천구백이십 년에 해당합니다. 이 번 조선 태형령이 시행되었다. 태형령도 뭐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계속 반복하면 다 외워집니다. 삼 번 토지조사 사업이 실시되었다. 한번 천구백십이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 조사 사업하게 되니까 뭐 천구백십 년으로 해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천구백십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도 괜찮다. 사 번 여자 정신근로령이 공포가 되었다. 그럼 뭐 사십사 년이 되니까 정답이 되겠죠. 오 번 제일 차 조선교육령이 발표되었다. 조선교육령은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로 발행되게 되는데요. 일 차 조선교육령 하게 되면 천구백십일 년이 됩니다. 조선교육령도 한번 가장 잘 나오는 내용만 반복을 해봐요. 일 차면 천구백십일 년, 즉 십 년대라고 암기를 해 두시면 되는데요. 잘 나오는 거 보통 학교가 사 년이다. 그리고 국어보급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국어는 이제 일어를 말합니다. 국어 보급에 이제 노력하였다. 이게 일 차가 되고요. 삼일운동 이후에 이제 이 차가 천구백이십이 년에 있게 됩니다. 이때 이제 조선어가 필수가 되고요. 일본과 이제 학제가 똑같죠. 그 중에서 이제 보통 학교가 잘 나오게 되는데요. 보통 학교가 육 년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삼 차가 또 있게 되죠. 삼 차는 천구백삼십팔 년이 되고요. 조선어가 선택 과목이 되고요. 마지막에 사 차 하게 되면 뭐 거의 말기가 되죠. 천구백사십삼 년이 됩니다. 조선어를 폐지하게 됩니다. 조선어 교육을 폐지했다 해서 잘 나오는 거는 일 차하고 이 차가 더 잘 나옵니다. 일, 이, 삼, 사 차 이렇게 나눠보면은 일 차, 이 차 하면은 십 년대, 이십 년대 꽉 채우고 있고요. 삼 차 하게 되면은 삼십 년대 후반이죠. 그리고 사 차까지 해서 이 정도 뒤에는 좀 묶어서 좀 떼놓고 여기부터 암기를 해놓자. 보통 학교 하면은 일 차에서 사 년, 이 차에서 육 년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다음 문제 봅니다. 밑줄 그은 이 기억이 실시된 시기에 사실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남태평양 밀립환초로 끌려갔던 한국인 노동자들의 사진이 처음 공개됐다. 이들은 일제의 징용령 이후 강제, 강제로 끌려가. 일제의 징용령이 뭡니까? 우리가 이 차 세계대전 월드워가 삼십구 년에서 사십오 년까지 전개가 됐는데요. 이 초반에 있었던 삼십구 년, 같은 해 천구백삼십구 년에 국민 징용령이 내려지게 되죠. 지금 뭐 밑줄 그은 부분이 징용령 이후 강제로 끌려가라고 말을 하고 있으니까 삼십구 년 이후에 일에 대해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가오관 처후에 반란을 일으켰다. 미국, 일본군에게 학살당하고 육십팔 명만 살아남았다. 미군에게 구조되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선지 읽어봐요. 일 번 일본군의 보복으로 간도 참변이 발생하였다. 천구백이십 년에 발생하게 되죠. 뭐 이십 년 시월인데 뭐에 대한 보복입니까? 봉, 봉오동 전투하고 청산리 전투에 대한 보복으로 간도 참변이 발생하게 됩니다. 뭐 경신참변이라고도 하죠. 이번 일제가 중국 군벌과 미스야 협정을 체결하였다. 이것도 굉장히 반복될 선지인데요. 천구백이십오 년이 됩니다. 이제 독립군을 잡는 족족 넘겨주기로 한 거죠. 일본에다가. 삼 번 농촌을 계몽하기 위한 브나로드 운동이 시작되었다. 천구백삼십일 년이 되고요. 동아일보까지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브나로드 운동은 뭐 계속 반복돼서 나오고 있죠. 사 번 한국 독립군이 대전자령 전투에서 일본군을 격퇴하였다. 이제 뒤에 가서 배우게 될 내용인데요. 이제 괴뢰국인 만주국이 세워진 이후에 삼십 년대 초반에 중국하고 한국하고 이제 한중 합작으로 일본군과 싸우게 되죠. 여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한국 독립군하고 조선혁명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한국 독립군은 중국의 호로군하고 조선혁명군은 중국의 의용군하고 싸우게 됩니다. 한국 독립군은 당시에 이제 집정천이고 도-, 조선혁명군은 이제 양세봉이죠. 여기는 양세봉, 여기는 이제 집정천이 되는데요. 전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쌍대사동 해가지고 쌍성보, 대전자령, 그 다음에 사도하자, 그리고 동경성 싸움이 한국 독립군의 싸움이 되고요. 조선혁명군의 싸움은 영릉가 전투하고 흥경성 전투가 됩니다. 그래서 대전자령에서 싸웠다고 하면 한국 독립군에 대한 설명인데요. 그럼 뭐 삼십이 년 이후가 되겠죠. 이 내용이 뭐 좀 약간 뭐 어려워 보이지만 반복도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뭐 공무원 시험도 그러고 한능검도 그러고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두 가지를 구별할 줄 아냐 해서 보통은 이 전투를 던져주고 어디에 해당하냐 뭐 이, 이거를 좀 물어봐요. 둘 중에 어디냐. 이쪽은 이제 좀 북만주 쪽이고 이쪽은 이제 남만주 쪽인데 쌍대사동이냐 영흥이냐 해서 뒤에만 한번 읽어봅니다. 뒤에서 이제 계속 반복될 거기 때문에 또 할 건데 그래도 암기를 해야 되니까 쌍성보, 대전자령, 그리고 사도하자, 동경성, 그리고 영릉가, 흥경성 여기까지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오 번 일제가 한국인의 성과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도록 강요하였다. 창씨개명에 대한 내용이죠. 창씨개명하게 되면 천구백사십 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삼십구 년 국민징용령 이후에 해당하는 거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간도참변, 미스야 협정, 뭐 한국 독립군 일, 이, 사 번의 경우에는 이제 독립운동 쪽에 가서 뭐 계속 반복될 내용들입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문제 읽어봅니다. 밑줄 그은 이 시기에 시행된 일제 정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본 정부가 우리 역사를 왜곡한 산업유산정보센터를 도쿄에 개관하였습니다. 중일전쟁 이후, 중일전쟁이 언제입니까? 천구백삼십칠 년이 되죠. 천구백삼십칠 년. 한편 이제 월드워 이 차 세계대전은 언제예요? 삼십구 년부터 사십오 년입니다. 이 이전이 되죠. 그래서 중일전쟁 이후 일제가 침략전쟁을 확대하던 이 시기의 이후라고 하니까 삼십칠 년 이후죠. 이 시기 아니, 하니까 한국인 강제동원 사실을 부정하는 전시를 하고 있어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뭐 이 차 세계대전과 관계된 뭐 삼십구 년, 사십오 년 정도. 우리 앞에서 계속 봤던 게 뭐예요? 삼십구 년에 국민 징용령을 시작으로 해서 처음에 이제 노동과 관련된 거, 나중에 이제 군사가 모자라니까 뭐 학도 지원병 막 이런 걸 받는 거죠. 이 시기 하니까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주면 됩니다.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니까요. 일 번 여자 정신 근로령을 공포하였다. 천구백사십사 년이 되죠. 이 번 육군 특별지원병제를 실시하였다. 처음에 이제 지원병으로 하는 거죠. 이거는 천구백삼십팔 년이 됩니다. 삼 번 식량 배급 및 미곡 공출 제도를 시행하였다. 천구백삼십구 년이 되죠. 전시체계로 계속 가는 거예요. 사 번 조선 사상범 예방구금령을 통해 독립운동을 탄압하였다. 사상범 예방구금령이죠. 천구백사십일 년입니다. 약간 어려울 수 있는 선지들이 나옵니다. 오 번 기한 내에 소유지를 신고하게 하는 토지조사령을 제정하였다. 이건 뭐 천구백십 년으로 해도 되고 조사령을 제정했다. 그러면 천구백십이 년. 그래서 토지조사 사업하면 천구백십팔 년까지라고 했죠. 토지조사 사업하게 되면 뭐 십 년으로 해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어쨌거나 십 년대에 해당하는 계속 반복되는 선지죠. 그래서 뭐 이렇게 나와봤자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사 번 같은 거. 그래도 뭐 정답을 고르는 거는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야 오 번이죠. 다음 문제 보죠. 자, 다음 문제 읽어봅니다. 가지역에서 전개된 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지역에 대한 내용이 나왔죠. 국외 민족운동 유적지 답사 사진전. 우리 학교 역사 동아리에서는 가지역의 민족운동을 조명하는 답사 사진전을 개최합니다. 명동학교가 나왔네요. 삼종사묘 뭐 모를 수 있습니다. 봉오동 전투, 봉오동 전투는 뭐 잘 알고 있죠. 그래서 명동학교만 가지고도 풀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 지금 이렇게 지도가 있으면 이쪽이 어디예요? 서간도고 이쪽이 이제 북간도죠. 그리고 지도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 길게 이쪽은 연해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명동학교가 해당하는 거 북간도가 되죠. 북간도. 북간도에 해당하는 거 간단하게 또 복습을 해봐요. 서명 중간대 그렇게 외우면 되는데요. 서전서숙하고 명동학교가 그 시작이고 서명하고 중광단이 나오죠. 그 다음에 간민회 그리고 대한정의단이 있습니다. 대한정의단에서 이제 이 이후에는 이제 북로 군, 군정서군이 돼요. 김좌진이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제 이 이후에는 임정의 통화를 받게 되죠. 그래서 서명 중간대, 서명 중간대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북로 군정서군에서 북간도기 때문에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중강단, 그 중에 중강단에 해당하는 거 종교단체로 보면 뭐냐, 대종교가 이쪽이다. 그래서 서전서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구백육 년 정도가 되고요. 이 뭐 중간에서 맨 마지막까지 이 정도 하면은 십 년대이기 때문에 천구백십구 년 북로 군정서 군까지 해서 십 년대까지가 해당이 된다라고 암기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선지 봅니다. 일 번 권업회를 조직해서 기관지를 발행하였다 하면은 연해주에 대한 설명이고요. 이 번 중광단을 결성해서 항일투쟁을 전개하였다. 그럼 뭐 북간도에 대한 설명이 맞죠. 우리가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 중국까지를 구별하는데요. 특히나 서, 서간도, 북간도, 연해주는 이 세 군데는 구별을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두 문자로 외우든 어떻게 외우든 상관은 없는데 문제가 정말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삼 번 숭모학교를 설립하여 독립군을 양성하였다. 숭모학교 하게 되면 이근영이라는 인물하고 멕시코 지역이다. 숭모학교. 사 번 조선 독립동맹을 창립하여 대일항전을 준비하였다. 이거 중국에서 이제 김두봉이 만든 거죠. 군대가 더 중요한데요. 조선 독립동맹도 뭐 중요하지만 김두봉하고 김원봉하고 굉장히 헷갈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선 독립동맹 산하에 있었던 건 뭐냐? 조선 의용 구운입니다. 반면에 이제 김원봉은 뭐예요? 김원봉의 경우에는 조선 의용대다. 어떠, 어떻게 외울 거예요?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두봉 하니까 끝에를 따가지고 두근두근 이렇게 외우고 있어요. 김원봉의 경우에는 의용대다, 원대다, 두근두근, 원대, 원대. 이 두 가지를 좀 구별을 잘 해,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 번 조선 청년 독립단을 결성하여 이팔 독립선언서를 배포하였다. 이것도 뭐 굉장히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죠. 삼일운동 전에 도쿄에서 발표한 겁니다. 이팔 독립선언서. 다음 문제 보죠. 자, 마지막 문제 봅니다. 밑줄 그은 시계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예요. 이 문서에는 국가총동원법을 위반했다는 죄목으로 벌금이 부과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제는 중일전쟁 이후, 중일전쟁 하게 되면 천구백삼십칠 년이 되죠. 국가총동원법 하면 천구백삼십팔 년이 됩니다. 중일전쟁 이후 침략전쟁을 확대하던 시기에 이 법을 근거로 전쟁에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수탈하고 국민의 일상생활까지 통제하였습니다. 이후라고 했으니까 삼십칠 년 이후에 총동원법, 삼십팔 년 이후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일 번부터 읽어봐요. 원산 총파업 하면은 뭐 반사적으로 연도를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회사 자체가 이제 뭐 라이징 선이라고 하죠. 이번 조선 태영령 실시를 관보에 게재하는 직원. 태영령은 뭐 엄청나게 반복이 되고 있죠. 천구백십이 년. 삼 번 조선어 학회 사건으로, 그러면 천구백사십이 년이죠. 다시 한번 뭐 이름들만 간단하게 복습해봐요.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 이전에는 국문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었다. 국문연구소가 되고요. 이름 누가 중요합니까? 지석영하고 주시경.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국문이라는 단어를 쓰면은 그게 국어가 일본어가 돼버리는 거죠. 해서 조선어 맨 처음에 연구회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건 언제예요? 천구백이십일 년이 됩니다. 이 이후에 조선어 학회로 발전을 하게 되죠. 삼십일 년이 되고요. 조선어 학회 사건 하면은 조학 사건 하면은 천구백사십이 년에 조선어 학회 사건이 일어나서 조선어 학회가 무너지게 됩니다. 한편 뭐 잘 나오는 거, 이에 해당하는 거, 조선어 연구회 하면은 한글, 잡지 한글하고 뭐 각연화를 제정을 했다. 그리고 조선어 연구회가 학회로 발전된 이후에는 뭐 한글 맞춤법 통일안이라든가 뭐 표준어 제정을 했고, 우리말 큰 사전을 편찬을 뭐 시작했는데 완성은 못하죠. 완, 완성은 이제 광복 이후에 완성이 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조선어 학회 사건 천구백사십이 년인데 이것도 뭐 은근히 굉장히 잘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선어 학회 사건 하니까 사십 년대 해가지고 이 선지에서는 뭐 사십 년대 해당하는 거 이후니까 삼 번 정답이 되겠죠. 그리고 사 번 조선 민립대학 기성회 창립 총회에 참석하는 교사 천구백이십삼 년인데요. 뭐 이후에 이제 경성제국대학이 설립이 됐죠. 이 밑에 바로 나오네요. 경성제국대학 설립 업무를 수행하는 조선 총독부 관리 이십사 년이 되죠. 그래서 사 번하고 오 번은 엮어가지고 이십삼 년에 조선민립대학 기성회를 만들어가지고 우리의 대학을 세우려고 했지만 경성제국대학이 세워지면서 무마되었다라는 내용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